정우랑 까불까불.
정우랑 까불까불.
까불까불.
정우야, 오늘은 뽀로로 슈팅카를 가지고 놀아볼까요?
네. 네.
여기 한번 구경해볼까요?
네.
에디, 뽀로로, 크롱이 있어요. 에디는 무슨 차예요?
도망쳐요.
소방차로 변신했네요. 뽀로로는 무슨 차예요?
경찰차요.
맞아요. 크롱은 무슨 차예요?
스포츠카.
어, 스포츠카로 변신했네요. 이거 머리를 꼭 누르면 자동차가 앞으로 슉 나간대요.
네.
정우가 한번 눌러볼래요? 어, 아무거나 눌러봐. 우와!
어이!
튀어나갔어요. 에디! 우와! 튀어나갔어요. 크롱!
떨어져 있다.
괜찮아요. 우와! 크롱도 나가고. 우와! 이거 가지고 놀면 재밌겠어요. 정우야, 우리 이거 가지고 오늘 놀아볼까요?
네.
뽀로로 슈팅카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누가 더 멀리 가는지 시합해볼까요? 먼저 크롱! 크롱 스포츠카고요. 준비하시고 출발! 오! 에이, 너무 조금 왔어요. 크롱은 여기에 있네요. 다음은 에디! 에디 소방차입니다. 에디 소방차도 출발해볼까요? 출발! 오! 어, 크롱보다 조금 더 멀리 왔네요. 다음은 뽀로로 경찰차입니다. 출발! 어? 어, 조금밖에 못 왔어요. 이래, 이렇게 해서 에디 일 등!
애기
한 번 더 해볼게요. 친구들을 나란히 세워봤어요. 한 번 더 시합해볼까요? 자, 크롱, 에디, 뽀로로, 출발! 오! 이번엔 에디 출발! 우와, 에디 멀리 왔다. 이번엔 뽀로로 출발! 우와, 에디 일 등! 에디가 두 번이나 일 등을 했어요.
네.
에디가 우승! 에디한테 우승 선물을 주겠습니다.
네.
에디의 선물은요. 짠! 엄청 큰 알 장난감이에요. 예, 예, 예!
진짜 크다. 진짜 커요.
정우야, 내 선물 좀 뜯어봐 줄래?
알았어.
정우가 알 장난감을 뜯어볼게요. 알 장난감 이름은 카카 토이 초코볼이라고 적혀있네요.
네. 네.
네, 한번 뜯어볼게요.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우와! 뭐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초코볼이 들어있고요. 어, 너무 귀여워요. 어? 이게 뭘까요? 이런 봉지가 들어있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먼저 토이 초코볼을 뜯어볼게요. 여기에 부으면 우와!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초코볼들이 들어있어요. 정우 한번 먹어볼래요? 어때요?
맛있어요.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네.
뭐 들어있어? 해바라기씨인가? 엄마도 먹어보겠습니다. 응? 땅콩볼인 것 같아요. 안에 조그만 땅콩 같은 게 들어있나 봐요.
네.
음, 고소하고 달콤하네요. 음, 맛있어요. 요런 장난감이 들어있는데요. 엄마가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이거 엄청 멋진 게 나왔는데요?
이건 뭐죠?
우와!
이건 뭐죠? 공룡 같기도 하고, 면 같기도 해요.
네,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한번 맞춰볼게요.
네.
여기 몸통이 있고요.
여기 날개 꼬리도 있네요.
여기 얼굴이 이렇게 있어요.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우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런 얼굴이 나왔어요. 그리고
봐봐요. 이거 꼬리가 또,
어, 정우가 꼬리를 줬어요. 꼬리를 한번 붙여볼게요.
어, 여기 날개도 있어요. 무서운 날개요. 날개, 날개. 날개, 날개.
이렇게 꼬리를 붙였고요. 어, 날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위에 붙여보겠습니다. 엄청 빡빡해요. 날개가 좀 구겨져서 좀 펴졌어요. 우와, 이런 멋진 용이 나왔네요. 우와. 정우가 한번 보여줄래요? 짠! 이렇게 옆으로 좀 볼까요? 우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멋있어요. 새로운 알 장난감이었습니다. 정우야, 오늘 어, 뽀로로 슈팅카 놀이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네. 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